자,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한 점도 못 냈습니다. 아쉽게, 뭐 아쉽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오늘 그냥 삼 안타 치고 졌어요. 오늘 왜 졌냐? 안타를 세 개밖에 못 쳤습니다. 그게 가장 크고 화이트 선수한테 완전히 꽁꽁 묶였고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많이 아시겠지만 에스에스지도 마찬가지로 한화이글스처럼 투수력을 앞세우고 불펜이 지금 이알에이가 일 위인 팀으로 굉장히 투수가 좋은 팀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트 선수도 평상시보다 구속도 되게 잘 나왔고 공이 좋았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 첫 번째, 한화이글스가 화이트 선수를 공략하지 못하고 삼 안타였기 때문에 아쉽다는 것과, 이 말을 하면 또 싫어하실 수도 있거든. 그냥 무조건 우리 타자들이 못 쳤어, 이거에 이제 집중되실 수도 있는데, 물론 더 쳐줬으면 좋았겠지. 근데 오늘 화이트 선수가 사실 오 회 초 빼고는 제구도 되게 좋았어요. 빠른 볼 구속도 잘 나와서 우리가 반대로 우리 투수가 일, 이 선발을 굉장히 잘 던질 때 상대가 못 치는 건 인정하는데, 이제 상대 투수가 잘 던진 걸 못 치는 건 이제 인정 못하는 경우가 있지. 근데 나는 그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 왜냐? 한화이글스는 이제 약간 부진한 선수들과 에이스 선발들이 구분이 잘 안 되게 쳐. 그러다 보니까 매번 답답함을 느끼니까 이게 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첫 번째로는 화이트 선수의 공이 되게 좋았어요. 정말 치기 어려웠고, 오늘 좋았던 점부터 얘기해보자면 류현진 선수가 돌아왔는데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현진 선수가 일 회를 저는 어떻게 넘길 것인가, 그리고 이 선수의 구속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이런 것들을 되게 걱정하면서 들어갔거든. 근데 다행히 류현진 선수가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초반 구속이 백사십팔까지 찍히는 공이 있었고, 오늘도 아시겠지만 류현진 선수가 좌타자 상대로 커브를 던지는데 이게 피안타율이 굉장히 적단 말이야. 좌타자 상대로 커브도 굉장히 좋았지만 오늘은 우타자 상대로도 잘 들어갔고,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류현진 선수가 위, 아래, 좌, 우를 진짜 류현진 선수 우리 항상 말하는 거 있잖아. 에이비에스 존을 알고 던지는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진짜 잘 던졌고, 사실 홈런, 에레디아 선수에게 내준 홈런은 이 회 말이었죠. 잘 던진 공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해설도 말했고 이건 그냥 에레디아 선수가 잘 쳤습니다. 컴백이 아주 성공적이었고 앞으로 류현진 선수가 큰 힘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제 말이 많았던 부분은 오 회 초였습니다. 한화이글스에게 정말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서 온 기회였는데, 오늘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화이트 선수가 빠지는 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제구가 정말 좋았는데 일 사 이후에 연속 볼넷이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내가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화이트 선수를 털 수 있는. 근데 한화이글스가 그래서 여기서 빠르게 작전을 넣었습니다. 최재훈 선수를 대주자 유르결 선수로 교체를 했고, 심우준 선수 타석에도 안치홍 선수 대타를 쓰면서 오늘 작전도 빨리 쓰고 대주자도 빨리 쓰면서 적극적으로 좀 밀어붙였는데 이게 모두 실패를 당했고, 특히나 대타로 나온 안치홍 선수가 삼진을 당하면서 결국 무득이 되면서 끝났거든요. 여기서 이제 팬들이 아쉬우면서 많이 말했던 부분은 심우준 선수 대타를 쓰는 거까지는 오케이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우리가 생각했었던 건 사실 하주석 선수긴 했었거든요. 유격 수비를 바로 이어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하주석 선수를 기용을 하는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이건 감독님의 권한이지. 근데 하주석 선수의 이제 우투 상대 오피에스가 영 점 칠구일이고 안치홍 선수 우투 상대가 오피에스가 영 점 사사공이야. 물론 안치홍 선수가 좌우 스탯이랄 걸 가릴 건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올 시즌 그 정도로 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하주석 선수를 썼으면 모든 면에 있어서 좀 편했을 텐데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두 번째 또 아쉬웠던 지점은 칠 회 초에 이제 바뀐 투수 노경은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노경은 선수를 또 낮춰서 보는 건 아니지만 에스에스지의 불펜이 필승조로 이어지는 라인이 오고 마무리 조병헌까지 나오면 우리는 사실상 에스에스지를 공격하기가 너무 힘들어져. 근데 노경은 선수가 나왔었던 이 한 타임을 한화 이글스가 좀 해볼 수 있는 나는 지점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노경은 선수의 제구가 안 되고 흔들리면서 노시환 선수를 못 맞는 볼로 내보냈고 제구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작전이 나왔어요. 최인호 선수 타석이었는데 런앤히트 작전이 나왔고 최인호 선수가 이제 볼에 배트를 휘두르면서 삼진 당했고 노시환 선수까지 아웃을 당하면서 여기서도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작전도 실패가 됐습니다. 그냥 말할게. 첫 번째, 나는 이거 팬들하고 좀 아쉬웠다고 생각한 게 오늘 계속 같은 작전이 나오고 있었는데 계속 실패를 했거든요. 노경은 선수가 흔들리고 있었어. 그랬으면 그냥 나는 투수의 볼을 잘 보고 볼넷을 걸어 나가서 주자를 쌓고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똑같은 작전을 냈는데 또 이게 실패를 했단 말이야. 최인호 선수의 최근 타격감이 좋았는데 그냥 믿고 맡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이게 해설도 말했듯이 런앤히트 작전이 나오면 그러니까 볼을 맞추려는데 초점을 둬서 스트라이크를 넓게 본다 이 얘기를 아까 했잖아. 그래서 볼의 스윙이 더 나오기도 한다라고 말했는데 이제 같은 작전이 나오고 실패를 하니까 너무 아쉽지. 그냥 지켜봤으면 어땠을까. 상대 투수가 흔들리고 있었는데 도와주는 골로 이게 마무리가 됐거든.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아쉬운 것도 있어. 물론 최인호 선수가 작전이 나왔더라도 스투존을 넓게 본다고 <laughs> 할지라도 너무 볼인데 치는 거에만 너무 이제 중점을 줘서 이제 그냥 배트를 낸 건 좀 아쉽다. 이 두 가지가 있기는 했어요. 최인호 선수도 작전이었지만 잘 봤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계속 같은 작전이 실패를 하고 있는데 또 낸 건 또 아쉽다. 그리고 제가 요즘 최근에 계속 말하진 않았어요. 한화이글스가 공격에서 좀 얘기를 더 해보자면 안치홍 선수가 좀 아쉬워요. 많이 아쉽지. 왜냐면 안치홍 선수가 이제 감독이 말하기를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는 지타로 쓰면서 수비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고 공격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고 했잖아. 근데 사실상 최인호 선수가 요즘에 타격감이 좋으면서 최인호 선수가 지타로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난 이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안치홍 선수가 안 좋은데도 계속 지타 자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못 치는 거는 이제 우리가 또 답답해하는 부분이잖아. 근데 그러지 않고 최인호 선수를 쓰고 있는 건 맞는데 부진이 너무 길어지고 있는 건 좀 답답해요. 이거 뭐 해결책이 없고 오늘도 대타로 나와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볼에 헛스윙하고 들어가는 게 너무 아쉬웠고, 노시환 선수 얘기는 사실상 부진이 너무 긴데도 얘기를 많이 안 했어. 왜냐면 어제도 이제 사삼진 당했잖아요. 그 이전 경기는 또 날라다녀가지고 괜찮은가라고 했는데 기복이 좀 없어야 돼. 근데 올 시즌에는 사실 기복이라도 할 것 없이 한 달 반이 넘는 시간 동안 계속 너무 안 좋아요. 생각 안 하려고 해도 사 번 타자잖아. 그리고 지금 잘 치고 있던 채은성 선수가 빠져나간 자리가 더 부각이 돼서 그런지 노시환 선수한테 또 집중이 된단 말이야. 근데 사 번 타자를 제가 쪼개서 보더라도 노시환 선수가 각 팀의 사 번 타자 중에서 이제 오피에스로 끊어봐도 육 위로 영 점 칠이팔로 못 쳐. 그리고 최형우 선수랑 비교하는 건 좀 웃기지. 근데 웃기다고 말하는 것도 웃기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가끔 이럴 때 있거든. 내가 최형우 선수랑 이제 비교를 하면 최형우 선수랑 노시환 선수를 비교하는 게 말이 되냐, 형우 형은 지금까지의 클래스가 어마어마한데 라고 말하는데, 나는 이걸 형우 형과 노시환의 일 대일 비교가 아니라 팀의 사 번 타자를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비중을 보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 잘 치는 선수가 사 번을 쳤을 때는 어떤가. 근데 최형우 선수는 오피에스가 일 점 공오삼이야. 잘 치는 타자 중에서 어마어마하게 잘 치고 있지. 규정 타석으로 보면 너무 짧고 칠십 퍼센트를 소화한 선수를 보더라도 노시환 선수는 하위에서 못 치는 선수. 왜냐면 최형우, 데이비슨, 디아즈, 문보경, 한유섬, 노시환, 김재환으로 끊기는데 노시환 선수가 육 위야. 그리고 타율로 끊어봐도 육 위고, 그러니까 노시환 선수가 사 번인데 계속 부진해서 어렵다는 거는 맞아요. 오늘도 어제 삼진에 이어서 오늘도 삼진, 병살 이렇게 하면서 또 찬물을 부었거든. 하, 근데 이거 계속 내가 왜 말을 안 하냐면 달라질 게 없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시환 선수의 사 번이 변화가 없고 어차피 이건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끝나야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달라질 게 없기 때문에 대주자 내고 작전 실패하고 이런 거를 왜 얘기를 안 하냐면 이건 어차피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내가 얘기를 해도 <laughs> 의미가 없어. 근데 오늘도 이 경기에서 이 장면이 아쉬운 부분으로 남았기 때문에 얘기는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불펜 투수들이 오랜만에 나온 선수가 있었거든요. 이제 황준서 선수가 너무 오래 쉬었어요. 오늘 이제 홈런 하나를 내주면서 제구가 굉장히 안 됐거든요. 근데 오늘 황준서 선수가 십 일 만에 등판을 해서 좋을 수는 없었어. 오늘 김종수 선수는 굉장히 좋았죠. 김범수 선수. 나는 김범수 선수 활용을 너무 한 타자에 승부하는 거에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좌완을 좀 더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왜냐면 불펜들이 필승조들이 나오는 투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 근데 우타자 승부하기가 좀 걱정이 된다면 좌좌자가 붙어있을 때만이라도 좀 한 이닝을 던지기라도 했으면 좋겠거든. 근데 뭐 이것 또한 그냥 제 생각이긴 합니다. 첫 번째 경기를 좀 이겼어야 되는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했는데 엄상백 선수에게 줬던 점수를 류현진 선수에게 주고 싶은 <laughs> 경기였습니다. 그랬으면 위닝을 했을 텐데 엘지가 오늘 지면서 한화이글스가 뭐 일 위 자리를 아슬아슬하게는 지키고 있습니다. 어, 대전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원정 경기가 쉽지는 않지. 원정에서 이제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 엔씨 다이노스와의 삼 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전에 가면 한화이글스가 타격도 좋아지고 승률도 좋아지고 하니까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지는 경기가 없을 순 없으니까 조금만 슬퍼하시고 조금만 힘들어하시고 화요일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